안녕하세요, 엑소 친구들. 오늘은 소인수 분해 소수와 합성수 문제풀이를 준비했어요. 모두 세 문제입니다. 솔찬쌤, 문제풀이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소수와 합성수에 관련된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첫 번째로 0은 모든 자연수의 약수이다. 이것은 당연히 아니죠. 약수의 개념을 살펴보면 아닌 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1은 모든 자연수의 약수이다. 이거는 맞죠. 어떤 수든 그 수 곱하기 1 하면 어떤 수가 되니까 이건 1은 약수라고 볼 수 있겠죠. 모든 수에, 이건 모든 자연수예요. 자연수라고 했을 때 별을. 그러면 짝수인, 그 다음에 짝수인 소수는 오직 두 개뿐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 소수는 뭐였죠? 약수가 자기 자신과 1밖에 없는 그런 수들을 소수라 했죠. 소수를 잠깐 써볼까요? 2, 3, 5, 7, 11 이렇게 쭉쭉쭉쭉 나가죠. 무한합니다. 소수는 엄청 계속 많아요. 짝수인 소수가 우리가 여기 짝수인 소수라는 거는 여기 당연히 2가 짝수이니까 2. 그 다음에 2보다 큰 수는 여기 다 소수는 홀수죠. 약수가 자기 자신과 1밖에 없어야 되니까 2 이상인 짝수는 어쨌든 2의 배수니까 약수가 두 개가 안 되죠. 넘죠. 합성수로 되겠죠. 2의 배수니까. 그래서 얘는 틀린 말이 되겠죠. 오직 한 개뿐이다 이렇게 바꿔야 되고, 다음에 모든 자연수는 두 개 이상의 약수를 가진다. 우리는 자연수라는 거는 여기 밑에다 써보면 1, 2, 3, 4, 5, 6 이렇게 쭉쭉 나간 친구들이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소수는 약수가 두 개고 합성수는 약수가 몇 개예요? 그러니까 3개 이상이죠. 3개 이상이고, 그러면 우리는 1은 어떨까? 1은 약수가 그냥 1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자연수가 아니죠. 1보다 큰 자연수는 2개 이상의 약수를 가진다. 이런 맞는데 얘는 틀린 거죠. 모든 수는 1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진다. 모든 수는 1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진다. 가지면 맞는 말이에요. 당연히 가지죠.
2는 1과 2를 약수로 갖고 이런 걸 다 소수라고 했고, 예를 들어서 또 6은 1도 6의 약수이고 6도 6의 약수 맞는 거죠. 근데 1은 1과 자기 자신이니까 그냥 1만 약수를 가졌으니까 얘는 맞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2번과 5번이 되겠습니다. 2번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순서대로 또 봅시다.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 아까 우리가 말했죠. 2도 소수에 있으니까 얘는 틀렸습니다. 가장 작은 소수는 2죠. 소수는 약수가 한 개뿐이다. 두 개죠. 1은 모든 자연수의 배수이다. 아, 배수는 곱해져서 쭉 가는 수인데 1은 모든 자연수의 배수가 아니라 약수이죠. 약수입니다. 약수. 모든 자연수는 자기 자신의 배수이다. 모든 자연수는 자기 자신의 배수이다. 예를 들어서 2는 2의 배수이다. 이런 느낌이죠. 5는 5의 배수이다. 몇 배수 이런 게 중요한데 2는 2의 배수는 맞죠. 근데 한 배수 한 거죠. 한 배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2 곱하기 5는 10. 10은 2의 5배수이다. 이런 느낌이어서 얘는 당연히 맞는 말이죠. 그래서 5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러면 기역부터 볼까요? 소수의 약수는 모두 두 개이다. 이거는 당연히 맞는 말이죠. 두 개뿐이니까. 모든 합성수는 4개 이상의 약수를 갖춘다. 예를 들어서 9는 합성수라고 우리는 알고 있죠. 합성수의 9의 약수는 1, 3, 9죠. 그러면 얘는 4개 이상이 아니죠. 3개니까. 그래서 얘는 틀린 거예요. 3 이상의 홀수는 모두 홀수이다. 이거 아까 기역 맞았고, 3 이상의 홀수는 모두 홀수이다. 이것도 아까 우리 첫 번째 문제에서 알아봤죠. 리을 4부터 10까지 자연수는 4부터 10까지 자연수를 써볼까요? 3, 5, 6, 7, 8, 9, 10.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두 소수의 합. 한번 해볼까요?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뭐 중복돼도 된다는 거는 없으니까. 4는 2 더하기 2, 소수 더하기 소수로 나타낼 수 있고, 5도 2 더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고, 3, 6은 3 더하기 3, 7은 2 더하기 5. 왜냐면 5도 소수니까. 8은 3 더하기 5, 9는 2 더하기 7, 10은 7 더하기 3으로 각각의 우리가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했죠. 그럼 얘는 맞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확인했으니까 이 각각이 다 소수가 되죠. 2, 2, 3, 5, 7 이렇게 썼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기역, 디귿, 리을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4번. 자, 이상으로 우리는 합성수와 소수에 관한 연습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